안녕하세요. 법인 컨설팅의 모든 것 현프로입니다. 오늘은 차명 주식으로 인해서 정말 오랜 기간 동안 고통받다가 이제 저를 만나서 아주 좋게 좋게 해결이 잘 됐던, 그리고 실질적으로 엄청난 도움이 됐었던 사례에 대해서 한번 공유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의 제목은 삼십억 차명 주식을 이익소각으로 해결했던 내용입니다. 우선은 이제 회사 당시에 이 의뢰했던 이 고객사에 대해서 우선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회사는 이제 뭐뭐 땡땡 식품이고, 회사 이름은 주식회사 땡땡 식품이고, 사실 음 중소기업 식품 회사 중에서는 꽤 잘 나가는 유명한 회사입니다. 의뢰사항은 이 차명주식 해결과 이익잉여금 환원이었습니다. 이, 이 회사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면은 우선은 설립일은 이천일 년도였고 업종은 식품 제조업입니다. 그리고 매출은 팔십억, 당기순이익은 십오억, 이익잉여금은 칠십팔억, 회사의 기업 가치는 한 백십억 정도 나왔었습니다. 자, 세 번째, 해외 진출로 인해서 매출이 작년부터 급상승을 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사실은 정부 지원도 했기 때문에 매출이 지금도 상당했지만 앞으로도 더더욱 커질 회사이다. 자, 네 번째, 차명 주식으로 인해서 배당을 단 한 번도 못했습니다. 이십 년 사업하는 동안 배당을 한 번도 못했어요. 그래서 이익잉여금이 칠십팔억이나 쌓여있더라. 다섯 번째, 차명주주의 변심으로 차명주주가 이거 가져가려면 육억 주세요 라고 연락이 왔습니다. 그래서 사장님은 육억이 아쉬우면서도 차라리 잘 됐다 하는 마음으로 합의를 해놓은 상황이었고요. 그리고 대기업에다가 이 우리 회사를 엠 앤 에이 할 계획을 갖고 있더라. 뭔 얘기냐면은 이 사장님은 결국 원했던 거는 회사의 이익금을 환원할 수 있는 만큼 환원하고, 그리고 이 회사 자체는 큰 대기업에다가 엠 앤 에이를 통해서 매각하는 것을 지금 계획하고 있더라. 그런데 이 차명주주가 <laughs> 있다 보니까 회사를 지금 매각을 못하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지난 이십 년 동안 아, 이걸 어떡하지 어떡하지 고민 고민하다가 이제서야 제대로 이제 일을 진행을 했던 케이스다. 자, 주주 현황을 한번 볼게요. 어, 여기 보시면은 대표님이 이십오 퍼센트, 사모님이 이십이 퍼센트, A 주주가 육 퍼센트, B 십팔 퍼센트, C 구 퍼센트, D 십팔 퍼센트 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주식이 원래는 오천 원짜리 주식이 지금 평가액이 약 오만 원 정도 나왔었다. 당시에 어, 한 열 배 정도 시가가 이제 올라갔던 케이스죠. 그런데 여기 보시면은 사실은 대표님, 사모님, 사실 여기 보면 A 주주 같은 경우에도 차명 주식입니다.
하지만 이 A주주는 법인 설립 당시에 이 명의신탁 계약서를 써놓고 공증을 받아놓은 게 있기 때문에 이거는 우리 변호사랑 진행하고 있으니까 이건 신경 안 써도 돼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요 B주주는 실질 주주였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사실 건들지 못하는 상황이었고요. 중요한 거는 C하고 D입니다. 지금 이 빨간색 제가 이제 쳐놨는데 사실 이 C 주주 세무 전문가입니다. 제가 이 디테일하게 <laughs> 말씀은 못 드리지만 어, C 주주가 들고 있는 이 주식은 원래는 상장회사 회장님의 주식입니다. 원래는. 그리고 요 주식회사 D라는 주주, 이게 창업 창투 법인이거든요. 이거 페이퍼 컴퍼니입니다. 법인은 요 C 세무 전문가가 관리하는 페이퍼 컴퍼니인데 사실 이 C하고 D가 갖고 있는 주식은 상장회사 회장님의 지분이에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한 십 년 전에 그 회장님이 돌아가셨어요. 이렇게 차명을 해놓고. 근데 그거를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세무 전문가가 이 회장님을 보필하는 이 세무 관리인인데, 이 주식을 관리해주는 어떻게 보면 차명 재산 관리인인데 이 주식을 사실은 이 <laughs> 세무 전문가가 어, 꿀꺽 했던 케이스죠. 그래서 어, 작년에 연락이 온 겁니다. 우리 요 대표님께 세무 전문가가, 회장님, 제가 갖고 있는 이 이만 주하고 제가 갖고 있는 창투법인의 사만 주, 어, 이거 시가로 삼십억 넘지 않냐, 이거 육억에 사가세요. 제가 넘겨드릴게요. 사실은 이 C 입장에서도 육억 정도면은 할만했던 거고, 이 회사의 대표님도 어 사실은 이 지분이 또 자기 것도 아니다 보니까 삼십억짜리를 육억에 취득한다. 아깝지만 앞으로 엠앤에이를 통해서 가져갈 금액이 훨씬 크기 때문에 오케이 합의를 한 겁니다. 차명주주에 대한 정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 주주가 갖고 있는 거는 이만 주, 십억이죠. 그리고 D, 주식회사 D가 들고 있는 주식은 사만 주, 이십억입니다. 시가로. 근데 실질적인 명의의 주인은 사망했고 자산을 관리하던 관리인의 변심으로 어, 이 소유권을 주장하면서 육억을 달라 했던 케이스다. 그리고 실제로 합의도 하셨고요. 그런데 이 회장님이, 아, 이 대표님이 저한테 이제 연락을 주셔가지고, 오랫동안 제가 관리하던 회사인데 중간에 연락을 주셔가지고 사실은 이래 이래 해서 어, 이 육억을 주고 사, 사와야 되는 상황이 생겼다고 저한테 한 삼, 사 년 만에 처음 오픈을 하신 거예요. 이 주주에 대해서 제대로 이 대표님이 저한테 얘기해 주신 적은 없었거든요. 이 대표님이 저한테 이제 추가로 의뢰했던 내용은 뭐였냐, 이걸 내가 어쨌든 육억을 주고 사오는데 육억을 주는 건 어쩔 수 없다. 다만 육억을 주면서 내가 적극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달라고 요청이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대표님께 제안을 드린 거는 뭐냐, 대표님, 이 삼십억짜리를 육억에 사오게 되면은 나머지 차액 이십사억에 대해서는 증여의제 문제가 발생을 해서 그거에 대한 세금이 나중에 과세가 될 것이다. 그런데 우리는 나중에 과세되게끔 하지 말고 차라리 삼십억에 취득을 해버리자. 왜 그랬냐면은 사실 이익소각을 염두에 두고 제가 제안을 드렸던 거예요. 우리 삼십억에 취득해서 삼십억에 이익소각을 하자. 그렇게 돼버리면 어차피 내야 될 세금은 똑같고 취득가액이 삼십억이 됐기 때문에 나중에 이익소각을 하게 되면은 회사에서는 내가 세금 없이 삼십억을 받아갈 수 있다. 그래서 뭐 요런 논리로 제가 이제 좀 안내를 해주, 해드렸는데 처음에는 이해를 잘 못 하시더라고요. 당연히 이해 못하는 게 당연하겠죠. <laughs> 저도 말하면서도 사실은 저도 헷갈리는데, 그래서 이제 이 다음 화면을 보면은, 자, 우선은 C 주주의 지분은 어떤 식으로 회수를 했느냐. C 주주가 갖고 있는 지분 이만 주를 사천 주, 천, 아, 사천 주, 만 육천 주로 쪼갰습니다. 요 화면에 보시면은 이 사천 주만큼은 시가로 해서 대표님, 사모님, 아드님이 시가로 사온 걸로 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대금 지급 이억 실제로 지급했습니다. 그리고 이 나머지 만 육천 주는 우리가 C 주주에게서 증여받은 걸로 해버렸다. 누가? 대표님, 사모님, 아드님이 세 명이 어, 쪼개서 증여받은 걸로 이제 해버렸습니다. 어, 이렇게 하다 보니까 결국에는 이 C한테 간 돈은 이억, 그리고 증여받으면서 생긴 세금은 약 일억 이천, 어, 이렇게 해서 총 비용 약 삼억 이천육백만 원을 들여서 시가 십억짜리 지분을 회수를 했다. 두 번째, 페이퍼 컴퍼니죠. 주식회사 D 지분 회수는 앞서서 C 지분 회수한 거하고 이제 비슷합니다. 시가 이십억짜리를 어, 팔천 주, 삼만 이천 주로 쪼개서 팔천 주는 사억 주고 사오고, 그리고 삼만 이천 주는 증여받는 방식으로 해서 여기 과-, 이 과정에서는 총 약 칠억 정도의 대금 지급 플러스 세금이 들었다. 어, 좀 내용이 좀 어렵죠? 결국에는 대표님, 사모님, 아드님이 이 주식 육억을 주고 사오는 과정에서 추가로 증여세 사억 기꺼이 자진신고를 해버렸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대표님, 사모님, 아드님이 결국에는 이번에 갖게 된 이 주식을 삼십억에 취득한 걸로 인정을 받게 되는 것이죠. 자, 우리가 앞으로 진행할 것은 뭐냐? 삼십억 취득한, 삼십억에 취득한 이 주식을 그대로 회사에다가 팔아서 소각해 버릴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어떤 식으로 세금이 완료가 되느냐? 자, 첫 번째, 이익소각은 배당소득세가 과세가 되는데 삼십억에 취득해서 삼십억에 팔았다 보니까 배당소득세 없다. 건강, 배당소득세가 없다 보니까 배당소득 자체가 없다 보니까 건강보험료 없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아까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칠십팔억의 이익잉여금이 쌓여 있는데 이 칠십팔억 중에서 삼십억이 회수가 되더라. 결국에는 주식회사 D, 페이퍼 컴퍼니죠. 이 회사 지분을 사오는 과정에서 대금 지급은 사억, 증여세는 이억 구천만 원을 자진해서 냈더라. 마무리 접으면은 C의 지분, 주식회사 D의 지분을 대표님, 사모님, 아드님이 쪼개서 사오고 쪼개서 증여를 받는 과정에서 총 소요된 비용은 십억. 작은 돈이 아니죠. 굉장히 큰 돈입니다. 지금 이 작업을 했던 이유는 이 다음 이익 소각을 위한 밑작업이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정리를 해보면은 이 회사는 이, 이 의뢰인 회사 같은 경우에는 이천일 년도에 설립 당시에 생겼던 어쩔 수 없이 생겼던 이 차명주주 때문에 육억 원이 나가야 될 상황이 됐었는데, 어, 이 부분을 육억을 사오는 과정에서 조금 컨설, 컨설팅이 들어가서 차라리 증여세까지도 충분히 납부를 자진해서 납부를 하고, 음, 그 토대로 당시에 세금을, 세금 및 대금을 십억을 들여서 삼십억에 취득한 주식을 회사에다가 그대로 팔아버렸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결국에 이 과정에서 이 대표님은 일석이조, 일석삼조의 효과를 누리게 되는 겁니다. 자, 첫 번째, 어쨌든 골칫덩어리였던, 이십 년 동안 골칫덩어리였던 이 타인 지분을 회수를 할 수가 있었고요. 두 번째, 이 과정에서 이익소각이라는 걸 해버리다 보니까 삼십억 원을 세금 한 푼 안 내고도 이익금 환원할 수가 있었다. 자, 세 번째는 어, 너무나도 쌓여있는 이 이익여금도 회수할 수가 있었다. 생각을 해보면은 이 회사는 결국에는 삼십억 원의 이익금을 환원하는 과정에서 십억의 비용이 들었다. 즉 삼십억 빼면서 삼십삼 점 삼삼 퍼센트의 세율로 뺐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삼십억을 삼십삼 점 삼삼 퍼센트로 뺄 수 있는 방법은 거의 없다고 사실은 생각이 들거든요. 연봉을 많이 오억, 십억씩 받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삼십삼 퍼센트? 아, 그 정도는 할만하지. 맞습니다. 삼십억 정도를 이익금 환원하는 과정에서 삼십삼 퍼센트 정도라고 하면은 아주 우수한 방법입니다. 여기까지가 이 삼십억에 해당하는 시가 삼십억짜리 차명 주식을 해결했던, 명의신탁을 해결했던 방법을 이제 말씀드리, 말씀드렸고요. 이 이제 마무리, 마무리로 이제 제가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쩔 수 없는 상황을 생각의 전환을 통해서 결과를 바꿀 수가 있더라. 근데 그 결과를 바꾸는 거는 결국에는 사장님의 의지고 씨이오가 해야 할 일이지 않나. 어, 요런 부분들을 이 대표님도 저에게 어, 이런 부분이 있는데 어떤 식으로 해결하면 좋을지, 어떤 현명한 방법이 있을지 저한테 물어왔고 저에게 의뢰를 해주셨기 때문에 이런 좋은 컨설팅이 진행이 가능했더라. 어, 오늘은 음, 여기까지 이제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다음번에는 어, 조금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법인 컨설팅의 모든 것 현프로였습니다.